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시간표 저자 다니엘 제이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시간표 네 번째 주제로 에스더와 느헤미야와 학개 선지자는 동시대 사람이었다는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주제는 총 세 편의 영상으로 진행됩니다. 바벨론은 남유다를 네 번 침략하였고 그중 세 번째 침략 때인 비씨 오백팔십육 년 남유다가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비씨 오백삼십구 년 고레스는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유대인들을 귀환시켰습니다. 이때 대표적 인물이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이며 이것을 일 차 귀환이라고 합니다. 이 차 귀환은 비씨 사백오십팔 년, 삼 차 귀환은 비씨 사백사십사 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전 완공은 비씨 오백십육 년, 성벽 완공은 비씨 사백삼십 년에 완공되었습니다. 그리고 일 차 귀환과 이 차 귀환 사이의 기간은 팔십일 년이며 일 차와 삼 차 사이는 구십오 년, 성벽 완공까지는 백칠 년의 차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역사서와 소선지서에서 나타난 특이한 것은 이들은 다니엘 이후 나타난 중요한 인물들이며 남유다 멸망하기 전후부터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고 예루살렘으로 귀환 때까지 등장한 인물입니다. 그런데 나이를 추정하여 계산하면 현재 분류하고 있는 시기에 모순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일 차 귀환한 여호수아와 이 차 귀환자인 에스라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참고로 여호수아란 인물은 성경에서 두 명 나옵니다. 첫 번째 인물은 모세 후계자이며 가나안 땅 정복을 이끈 여호수아입니다. 두 번째 인물은 바벨론 멸망 이후 귀환한 인물로서 우리가 살펴볼 인물입니다. 여호수아의 가계도를 살펴보면 그는 제사장 가문의 출신이고 이 차 귀환한 에스라의 조카이며 그의 할아버지 스라야는 남유다 멸망 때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스라야는 남유다 멸망하면서 죽임을 당하였고 스라야 아들이며 여호수아의 부친인 여호사닥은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성경을 고찰하여 보면 오랜 시간이 경과했음에도 불구하고 동일 이름들이 자주 나타나고 있고 몇몇 인물은 매우 고령이라는 특이한 점이 발견됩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고민하고 성경과 역사적인 자료를 통해 시대적 분류를 재정립할까 합니다. 이 문제가 왜 중요한가는 다니엘서의 칠십일 회 기한을 푸는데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하나님의 시간표의 마지막 주제로 다루게 될 칠십일 회를 설명하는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일 차 귀환한 여호수아와 이 차 귀환한 에스라를 살펴보면 이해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나타납니다. 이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여호수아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나이를 추정하겠습니다. 그의 나이를 어떻게 추정하냐고요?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을 통해 나이를 추정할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고 있기에 성경에 기록된 근거로 나이를 계산할 것입니다. 첫째, 여호수아는 스룹바벨과 함께 귀환하였습니다. 이때는 비씨 오백삼십구 년입니다. 둘째, 여호수아는 스룹바벨과 함께 성전 기초석을 쌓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때 이십 세 이상의 레위인들을 감독자로 삼았습니다. 성전 공사는 예루살렘에 도착한 지 이 년 이 개월 만에 기초석을 놓았다고 하니 아마도 이때는 대규모로 귀환하였기에 이동시간을 고려하여 계산하면 비씨 오백삼십육 년이라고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셋째, 성전 공사가 중단되었다가 다시 시작된 시점이 비씨 오백이십 년이었는데 이때는 처음 공사한 지 약 십육 년이 지났을 때이며 이때 여호수아를 대제사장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넷째, 여호수아는 제사장 가문 출신이었고 성전 공사 재개 시점에 대제사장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성전 기초석을 놓을 때는 대제사장이 없었기에 그때 여호수아는 일반 제사장이었을 것입니다. 다섯째, 광야에서 모세를 통해 받은 말씀, 즉 율법책에서는 회막에서 일하는 자는 레위인 중에서 이십오 세부터 사십구 세까지 봉사하라고 했고 오십 세부터는 봉사는 하지 않는 대신 회막 일을 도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수할 때는 삼십 세 이상으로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것을 종합하여 여호수아의 나이를 추정하게 되면 일 차 귀환할 때는 최소 삼십이 세 이상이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중단된 성전공사 재개 시점인 비씨 오백이십 년경일 때 대제사장이라고 부르고 있으므로 그는 제사법에 따라 회막에서 봉사하는 업무가 끝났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때를 기점으로 역산하면 최소 삼십이 세는 넘었을 때 귀환하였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바벨론이 멸망하며 그가 귀환하였을 때를 삼십이 세라고 할 때 이 차 귀환은 팔십일 년에 지난 비씨 사백오십팔 년이며 이때 여호수아의 나이는 최소 백십삼 세가 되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인물은 에스라입니다. 첫째, 에스라 형제 여호사닥은 남유다 멸망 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둘째, 에스라의 조카는 일 차 귀환한 여호수아이며 그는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귀환하였습니다. 셋째, 에스라는 이 차 귀환하였고 이때가 비씨 사백오십팔 년입니다. 넷째, 느헤미야는 삼 차 귀환하였고 이때가 비씨 사백사십사 년입니다. 다섯째, 에스라는 성벽 완공 시에 학사 겸 제사장으로 있었고 이때 말씀을 강론했습니다. 이러한 것을 종합하여 에스라의 나이를 추정하면 비씨 오백팔십육 년 남유다가 멸망했을 때 에스라가 이때 태어났다고 해도 이 차 귀환 시기 때는 백이십팔 세입니다. 그리고 성벽 완공 시에는 백오십사 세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정하신 인간의 수명을 훨씬 능가하는 것이고 또한 율법에 기록한 제사법과 많이 벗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고령의 할아버지가 학사 겸 제사장으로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었는가에 대한 의문점과 함께 모순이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여호수아와 에스라라는 두 인물을 통해 유대인의 귀환 시기에 대해 의문점이 생기고 이들의 나이로 보건대 성경을 설명하고 있는 것과 일치하지 않는 모순적인 현상이 발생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혼란을 겪게 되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제기하게 된 배경은 다니엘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칠십일 회를 해석하는 것과 관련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학설로는 칠십일 회를 제대로 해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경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데 있어서 한계에 부닥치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만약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학개, 스가랴 등의 인물을 다니엘과 동시대를 살았던 시기로 해석하게 되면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데 어려움이 없을 뿐더러 성경에 기록된 말씀의 진실성과 역사와 일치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 하나님의 섭리 앞에 모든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성경을 통해 이들이 동시대에 살았던 것을 살펴볼 것입니다. 일. 학개, 스가랴, 스룹바벨, 여호수아는 동시대 사람입니다. 성전 공사가 중단되었다가 다시 시작되었는데 이때가 비씨 오백이십 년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두 선지자 학개, 스가랴를 통해 성전 공사를 다시 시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들은 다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 전달했습니다. 따라서 이 네 명은 동시대 사람입니다.
이. 에스라와 여호수아는 동시대 인물입니다. 에스라는 이 차 귀환한 대표적인 인물로 아다사스 왕이 인정한 율법에 익숙한 학자입니다. 그는 에스라서에서 일 차 귀환부터 성전 복원시까지 상세히 기록한 인물이며 그는 제사장 가문 출신으로서 여호수아의 숙부입니다. 이것을 볼 때 에스라와 여호수아는 동시대 사람입니다. 삼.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동시대 인물입니다. 느헤미야는 삼 차 귀환한 대표적 인물로 아다사스 왕의 술관으로 있다가 에스라가 귀환하고 난 십삼 년 뒤 총독으로 파견되어 성벽 공사를 완성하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한 인물입니다. 재미있는 사실 두 가지 중 하나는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동일한 귀환자 명단을 기록하였다는 것이고, 다른 한 가지는 마소라 본문과 칠십 인 역에서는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가 한 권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동시대 인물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일 차 귀환자와 이 차 귀환자 사이의 공통분모는 여호수아이고 이 차 귀환과 삼 차 귀환 사이의 공통분모는 에스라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에스라는 조카와 숙부라는 관계입니다. 따라서 이들 모두가 동시대 사람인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라의 가족과 관련된 부분을 좀 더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가계도를 보시는 바와 같이 에스라의 부친 스라야는 남유다 멸망시 대제사장이었고 그때 느부갓네살에 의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이 의미는 스라야가 바벨론으로도 갈 수 없었고 이때 이후로 자녀를 출산할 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대제사장이라고 부른다는 것은 그의 나이가 최소 오십 세는 넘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사닥과 에스라는 성인이었거나 아니면 소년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들이 성인이거나 소년이라는 것에 동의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에스라가 이때 갓 태어난 아기라고 가정한다고 해도 백오십사 년이 지난 뒤 그의 나이는 최소 백오십사 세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를 학사 겸 제사장으로 부르고 있고 또한 많은 사람 앞에서 율법책을 낭독하고 깨닫게 하였는데 과연 그가 그때까지 살아있을 수 있었는지, 그리고 백성들 앞에서 율법책을 읽고 깨닫게 할 정도로 강건할 수 있었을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그리고 여호사닥은 바벨론으로 끌려갔다고 기록하고 있고 에스라는 이 차 귀환하였다고 한 것으로 보아 에스라도 여호사닥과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스라는 바벨론으로 끌려간 지 백이십팔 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스라야 가계도를 보면 스룹바벨, 여호수아, 학개, 스가랴, 에스라, 느헤미야가 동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따라서 저는 일 차 귀환과 삼 차 귀환까지 오랜 시차를 두고 귀환하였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음에 설명하게 될 제사장 명단을 보시게 되면 제가 설명하는 것을 동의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오늘 못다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복습하는 차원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 남유다가 멸망하면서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유대인들이 삼 차에 걸쳐 귀환하였고 역사적으로 이 시기를 다음과 같이 정리하고 있습니다. 일 차 귀환은 비씨 오백삼십구 년 대표 인물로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이며 이 차 귀환은 비씨 사백오십팔 년 대표 인물로 에스라이며 삼 차 귀환은 비씨 사백사십사 년 대표 인물로 느헤미야입니다. 일 차 귀환부터 삼 차 귀환 사이에 공통으로 겹치는 인물이 여호수아와 에스라이며 조카와 숙부라는 관계이고 오히려 조카가 먼저 귀환하였고 숙부는 오히려 팔십일 년이 지난 뒤 귀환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들의 나이를 볼 때 이해하기 어렵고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발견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분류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지적을 하였고 성경을 토대로 다시 해석할 필요가 있다는 측면에서 성경을 통해 몇 가지 확인한 결과 첫째, 학개, 스가랴, 스룹바벨, 여호수아가 동시대 인물이라는 것. 둘째, 여호수아와 에스라가 동시대 인물이라는 것. 셋째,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동시대 인물이라는 것. 따라서 이들 사이의 공통적인 인물이 여호수아와 에스라이기 때문에 모두 동시대 인물로 봐야 하는 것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오늘 영상의 핵심이었고 다음 영상은 느헤미야서에 기록된 제사장의 명단을 통해 동시대 인물이 누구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